네, 안녕하십니까. 시어머니의 권혁재 피디입니다. 하하, 이제 시어머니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저희 채널 자동차 콘텐츠로 밥 벌어먹고 싶은 사람, 그래서 카밥이라는 채널로 개편을 했어요. 이 사실 시어머니 처음에 경제 채널로 시작을 해서 이제 시어머니 돈을 보다 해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아, 검색하면 고부 갈등밖에 안 나와서 아싸리 그냥 자동차 채널로 완전하게 개편을 했고요. 어, 이 채널로 이제 저는 어, 밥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이 역사적인, 네, 저한테는 역사적인 채널 개편을 맞이해서 처음으로 들고 온 차량, 바로 포드의 레인저 와일드트랙 모델입니다. 미국은 픽업트럭이 상당히 많이 팔리는 국가죠. 근데 이 미국에 많이 팔리는 픽업트럭은 보통 풀 사이즈 픽업트럭, 제가 얼마 전에 시승했었던 이 지엠씨 시에라 같이 덩치가 큰 녀석들이 상당히 많이 팔리고, 사실 옆에 있는 이 레인저 같은 미드사이즈 픽업트럭에 대한 인기는 그만큼 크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 뭐 호주라든가 그런 국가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녀석이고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녀석도 남아공에서 생산이 되어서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포드의 엠블럼을 달고 있지만 희한하게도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픽업 트럭이다. 아직 미국 내수용은 이 차가 안 들어왔습니다. 아직은 삼 세대, 바로 전에 팔았던 그 모델과 같은 모델을 아직까지 미국에서 팔고 있고요. 채널 개편을 맞아서 조금 더 으쌰으쌰 하는 느낌으로 비가 오고 있지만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픽업 트럭을 떠나서 그냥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 바로 포드의 에프 일오공이거든요. 그래서 이 레인저도 포드의 에프 일오공의 디자인을 상당히 많이 따라한 느낌이 있습니다. 디알엘이 C자로 이렇게 있는 형상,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이런 그릴과 그릴부의 이런 장식 같은 것들, 약간 크롬의 느낌이 나는 이런 플라스틱 몰딩, 헤드램프 위쪽으로 보닛이 이렇게 싹 꺾인 모습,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위풍당당하고 진짜 남성스러운, 마초스러운, 오프로더적인 그런 이미지를 뽐낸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간 헐크 호간이 생각나는데 턱수염을 뒤집어진 비읍자로 키우시잖아요. 그런 인상이 드는 느낌이거든요. 이런 라인 같은 것도 굵직굵직한 선들을 쫙쫙 써가지고, 나는 쪼잔하게 촘촘하게 쪼갠 선들 난 그딴 거 안 써. 그거는 옆에 있는 사이드 캐릭터 라인 쪽도 마찬가지예요. 무엇보다 이 차를 가장 처음에 봤을 때 이 오프로더의 느낌이 난다, 딱 봤을 때 압도되는 게 이 타이어거든요. 폭 이백오십오에 편평비 육십오, 십팔 인치짜리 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옆에서 보면요, 이 차량에 있어서 상당히 큰 인상을 줘요. 사이드 스텝이 달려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차량은 오프로드를 주행할 수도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이드 스텝의 위치도 제법 좀 높은 편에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좀 발을 많이 올리셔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뒤에 화물 공간도 모자라서 이 위에 천장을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roof rack까지 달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와일드트랙 모델에는 아쉽게도 이런 썬루프 같은 거는 안 달려져 있고요. roof rack 형태의 느낌으로 디자인된 것으로 마감을 했어요. 활용성에 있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뒷모습으로 들어와서 확인하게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쏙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의 디자인이 적용됐는데, 이거 실내에서도 좀 이런 디자인 포인트들이 유지가 되니까 이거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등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로 되어 있는데 요 밑에 브레이크 등이라든가 후진등, 그 다음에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화물차다 보니까 그냥 벌브 형태로 좀 간단하게 들어갔습니다. 뭐 굳이 여기까지 면발광 엘이디 뭐 이런 거 들어갈 일이 있나요? 뭐 이 정도면 됐다. 그 다음에 이 레인저의 좀 자랑거리라고 하면은요, 최대 적재 중량이 오백 킬로그램이거든요. 국내 수입되고 있는 수입산 픽업트럭 중에서는 제일 높아요, 적재 중량이. 그나마 케이지 모빌리티의 렉스턴 스포츠 칸 정도가 이 최대 적재량이 오백 킬로그램인데 그것과 맞춰가지고 오백 킬로그램짜리 이제 적재가 가능하다라는 점, 그 점에 있어서 실용성에 있어서는 일단은 첫 번째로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견인고리 같은 것들 상당히 잘 마련이 되어 있고, 뒤쪽 하단 쪽에 이렇게 발판이 있어서 이렇게 적재함에서 간단하게 뭐 꺼내기에 좋다라는 점이 있고요. 트럭이니까 적재함을 한번 봐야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이 좀 있더라고요. 이 부분이 스무스하게 안 떨어지고 이거를 탁 놨을 때 그냥 툭 하고 떨어지는 건 좀 아쉽긴 한데, 대신에 지금 보셨죠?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해치가 제법 가벼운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오르내리기가 상당히 쉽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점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짐칸, 베드 쪽을 한번 볼 건데, 시에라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상당히 세분화돼 가지고 스텝처럼 만들어져서 이렇게 쉽게 타고 오르내릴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상대적으로 midsize 픽업트럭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고민들이 덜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는 굳이 포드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여기를 이제 올라가려면은 사실 제일 편한 거는 여기 옆에 있는 스텝을 밟고 여기 roof rack처럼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손잡이처럼 잡고 이렇게 오르면은 그래도 비교적 편하게 좀 차량에 오를 수 있습니다. 시에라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 하부 부분에 방청 작업을 한 거였다면은, 어, 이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마감재를 하나 덧댄 이런 사양이거든요. 비가 와가지고 좀 물기가 있으니까 여기가 많이 미끄러워요. 그래서 만약에 차량을 실제로 구매해서 운용하신다라고 하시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베드의 활용도는 역시나 이런 고리 같은 것들 한쪽 구석에 있고, 휠 하우스 이쪽 앞쪽에도 하나 있고요. 베드 제일 안쪽에도 이렇게 있어서 양 옆으로 세 개, 세 개에서 총 여섯 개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뭔가 결박을 한다던가 그러기에는 상당히 편할 것 같고, 이 베드 쪽을 위한 이런 화물칸 어, 조명 같은 것들도 양옆으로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프레임 같은데 뭐 구멍 같은 것들 좀 많이 뚫려 있는데 베드 쪽에 슬라이딩 덮개를 깐다든가 이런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고, 줄 같은 거를 매가지고 결박을 한다든지 뭐 그런 용도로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십이 볼트 아울렛 있고요. 이백삼십 볼트짜리 아울렛 있고요. 캠핑을 간다든가 했을 때 이 차량에 있는 전원을 사용해서 좀 전력을 끌어다 쓸 수 있다라는 거, 어, 그 점에 있어서는 상당히 괜찮은 점인 것 같아요. 지금 아주 편하게 누웠는데 발이 살짝 뛰어나갔죠? 예. 그래도 적재 중량은 제일 크다라는 점에 있어서 분명히 레인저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인테리어 쪽 살펴보도록 하시죠. 최근 차의 느낌이 많이 들지 않나요? 일단은 디스플레이 자체가 이렇게 가로형이 아닌 세로로 세워져 있으면은 이게 조작성이 편하든 어떻든 간에 약간 좀 새 차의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계기판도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리어 쪽에서 말씀드렸던 디자인적인 디테일들이 지금 실내에서도 확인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stitching 들어간 것들, 이런 것들 보시면은 고급스러운 차를 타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 영상에서 봤을 때는 좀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렇게 고급의 내장재를 쓰지는 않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데 플라스틱, 센터 fascia 쪽도 좀 단단한 플라스틱을 썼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처럼 생겼는데 드르륵 드르륵 방식이에요. <laughs> 저는 이게, 이게 가장 반전 중에 하나였어요. 화물차의 한계는 조금 어쩔 수 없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손이 닿아야 되는 곳들이 있잖아요. 손이나 신체들이 닿는 곳들, 이런 곳들은 좀 가죽으로 많이 덮어놓은 게, 이런 쪽도 조금 단단하긴 하지만 가죽 소재 썼고, 스티어링 휠도 사실 가죽의 소재를 쓰긴 했거든요. 여기 보면 stitching들 이렇게 박혀져 있잖아요. 도어 트림도 이 상단 부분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가죽 소재를 많이 썼어요. 이쪽도 가죽 소재를 썼고 이쪽도 가죽 소재를 써서 이렇게 사람이 팔을 기대는 곳 있잖아요. 그런 쪽에는 꽤나 그래도 푹신푹신한 가죽 소재를 썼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어, 크게 생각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 차량의 외향적인 그런 마초적인 이미지를 생각해 보면은 이런 플라스틱의 사용이 아예 뭐 그렇게 안 어울린다 라고 얘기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와중에 상당히 디테일한 공간에 대한 활용성 자체는 좋은 편이거든요. 스마트폰 딱 넣었을 때 알맞게 들어가는 이런 수납 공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그냥 가죽 덩어리로 보였겠지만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제법 깊어요, 이 안이. 글로브 박스도 뭐 그렇게 작은 크기는 아니고요. 센터 콘솔도 상당히 넓고 십이 볼트 아울렛도 별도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에어 벤트 있는 쪽이 있잖아요. 오른쪽에 저 보이시죠? 이 네모난 거 컵 홀더입니다. 이 가운데 컵 홀더가 있음에도 이렇게 별도의 컵 홀더를 따로 마련해 둔 이런 센스, 수동식 레버를 돌렸을 때 전자식으로 이렇게 반응하는 속도, 이런 것도 상당히 빠르고요. 딱 봐도 여기 위에 차가 그려져 있잖아요. 이 차 들어가면 뭔가 딱 설정이 나올 것 같잖아요. 네, 맞습니다. 처음 타봤지만은 상당히 좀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App Connected 기능은 있는데 지금 내비게이션이 없잖아요. 내비게이션은 여기서 스티어링 휠에 있는 이 버튼을 길게 꾹 눌러주면은 이렇게 한국형 내비게이션이 나옵니다. 한국형 내비게이션을 선택했을 때에는 이 큰 화면 전체를 내비게이션으로 쓸 수 있다 보니까 좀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도 들고 그렇죠. 후륜 구동 기반의 사륜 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컨트롤러 같은 것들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큰 차다 보니까 이게 그래도 전장이 한 오천삼백 정도 되는 차량이거든요. 카메라라든가 좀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해놨어요. 뭐 그래픽은 <laughs> 우리 그래픽은 논외로 치자고요. 전방도 좀 더 와이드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모드들도 있고요. 견인고리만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각도도 있습니다. 실내에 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을 했을 때요, 소음이 조금 큰 편이에요. 아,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동식 시트가 들어갔는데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식이 아니라 이 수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시트에 보통 이런 기믹 같은 게 하나 숨겨져 있거든요. 가운데 보면 이런 주머니 같은 게 달려져 있어요. 이게 뭐지 싶은데 이 안에 고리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당기게 되면은 시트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런 수납 공간이라든가 아니면은 자키라든가 비상삼각대 같은 거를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고정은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줄 같은 게 하나 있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딱 연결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 줘야 됩니다. Legroom이 주먹 하나, 두 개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 한 개 반 정도? 일 열 시트보다 이 열 시트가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전방 시야 확보 자체는 조금 잘 되는 느낌이 있는데 일 열 시트 아래로 이렇게 발이 들어가는 공간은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습니다. 장거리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겠나. 조금 배길 수는 있겠지만은 한 그 정도 생각 드는 공간이네요. 유에스비 C타입, A타입 두 개 다 들어가 있고 이백삼십 볼트 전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뒷열 위한 에어 벤트 있고요. 열선 시트라든가 그런 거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을 눌러서 어쩔 수 없이 디젤의 진동이라든가 소음이라든가 그런 건 좀 올라오긴 하는데 idling 시에서는 소음은 그래도 좀 적은 편이긴 한데 진동은 조금 차체를 타고 올라오는 느낌이다. 디젤 엔진 자체가 사라지는 추세긴 하죠. 그래도 예를 들어서 이 차량에 짐을 좀 적재를 한다든가 아니면 트레일러를 끌고 주행을 해야 될 때 그런 경우에는 좀 높은 토크를 요하잖아요. 근데 휘발유에서 높은 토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직분사 엔진을 쓰거나 아니면은 대배기량, 대배기량의 엔진을 쓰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국내에 들어오고 있는 이제 수입산 픽업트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대배기량의 엔진을 쓰고 있죠. 이 차량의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도 브이식스 삼 점 육 리터 엔진을 쓰고 있고, 얼마 전에 탔던 시에라 같은 경우는 브이에잇의 육 점 이 리터 휘발유 엔진을 쓰고 있잖아요. 그것과는 다르게 사기통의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쓰고 있다라는 것부터 일단은, 어, 레인저에 있어서 상당히 좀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중량이 거의 이 점 사 톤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무거운 차량인데, 미드사이즈 픽업트럭 중에서는 국내에 들어오는 차량 중에서 견인력도 제일 높아요. 삼 점 오 톤까지 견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이 사기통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bi-turbo 기술을 얹어서 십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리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한 이백 마력대 정도가 나오고 최대 토크가 오십 킬로그램 포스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최대 토크가 발현되는 구간이 조금 짧아요. 천칠백오십 알피엠부터 이천 알피엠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십 단 자동 변속기의 채택이 좀 이해가 되는 거죠. 사실 이 점 영 리터 정도 되는 엔진 배기량이면은 십 단 자동 변속기까지는 조금 오버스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은, 최대한 최대 토크가 발휘되는 구간을 기어 단수를 열 단까지 이렇게 쪼개놔가지고 주행을 하겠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소 이런 고속화 도로에 들어온 지금에서도 그 정도 알피엠대에서 회전수를 유지를 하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idling 시 때는 좀 차체를 타고 올라왔었던 진동이 그래도 주행을 하면서 그렇게 크게 체감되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제 디젤에 좀 약간 그 겔겔겔겔 되는 그런 엔진 소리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실내로 좀 유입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Paddle shift 같은 거는 따로 마련이 안 돼 있고, 수동 변속을 하려고 하면은 변속기 왼쪽에 보면은 수동으로 조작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에서 팔 단 천오백 알피엠 정도 되는데, 연비 같은 것을 향상시키려고 하는 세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긴 하지만은 연비는 기대하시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좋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서울 시내 주행하고 오늘 아침 출근하고 지금 주행을 하면서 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 평균 연비가 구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이 제조사 제출 공인 연비가 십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 되니까 대충 엇비슷하게 나오기는 하는 건데, 아무래도 차량의 무거운 무게라든가 아니면은 사륜구동 시스템, 뭐 물론 저는 어제 오늘 계속 후륜구동으로 주행을 하고 있지만요, 아무래도 고려했을 때에 나오는 연비가 아닐까. 동급의 가솔린 모델에 대비하면은 연비는 좋은 편이죠. 암만 주행을 잘해도 십 킬로미터 퍼 리터대의 연비를 보기는 아마 어려울 거예요. 최적의 토크 영역대를 넘어서서 알피엠을 좀 높게 쓰면 어떻게 되느냐.
최대 토크는 높은 편이지만은 최고 출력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디젤 엔진의 특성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속도를 올리고자 하는 경우에는 조금 힘에 버겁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여러모로 오프로더의 인상을 상당히 강하게 심어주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하이웨이에서 막 그렇게까지 쏘고 다닐 필요는 없는 차량이기도 하고 컨셉하고도 안 맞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제 사람이 좀 없을 때, 인적이 드물 때 밟아보기도 했어요. 말할 수 없는 영역까지. 어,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도 꾸준하게 올라가 주는 그 정도의 엔진 성능은 됩니다. 아무래도 사이드 미러도 크고 차량 자체가 전반적으로 좀 터프한 그런 즉각적인 느낌을 많이 살린 요소다 보니까 풍절음은 다소 들어오는 느낌이 있고요. ADAS 작동이 됐고요. 차량 간격은 제일 가깝게 붙여놨는데요. 이 차량의 ADAS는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그 다음에 어, 차선 중앙 유지 장치, 센터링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이렇게 브레이크 한 차 한 대가 끼어들었는데 어, 브레이크 스무스하게 밟아주죠. 그리고 다시 나가니까 엑셀레이터 밟고요. 일반적인 주행을 할 때 차선을 좀 넘어갈 것 같다 그러면은 스티어링 휠을 통한 보정도 상당히 스무스하게 매끈하게 잘 들어오는 편이고, 센터링 기능에서의 성능은 나쁘지 않아요. 제법 괜찮은 편인 것 같고, Adaptive Cruise Control의 능력도 방금 전에 보셨겠지만은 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막히는 환경에서 조금 출발이 늦는다든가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었긴 했는데, 그거를 제외하고 Adaptive Cruise Control의 능력은 뭐 상당히 제법 괜찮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에서 이렇게 손을 놓으면 경고가 뜨는데, 네, 정전식은 아닙니다. 토크 감응형이고요. 자, 승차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프로드의 성향이 조금 강한 차량이잖아요. 서스펜션 자체는 어, 조금 단단한 편이에요. 전고에 비해서는 스프링 레이트가 그렇게까지 큰 느낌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단단하게 잡은 이유 중에 하나, 이 차량의 후륜 서스펜션이 리프 스프링이에요. 흔히 얘기하는 판 스프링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짐을 적재했을 때 그 하중을 버텨내기 위해서 리프 스프링 형태의 서스펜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스펜션을 아주 말랑말랑하게 잡아내는 데는 한계가 있었겠죠. 그래도 그 마무리쯤에는 조금 부드럽게 잡아낼 수 있게끔 그렇게 셋업을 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포장길이나 좀 길이 험한 곳들 주행하다 보면은 노면의 정보들을 그래도 좀 제법 많이 전달을 해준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화물차로서의 역할만 하는 트럭의 승차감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약간 단단한 세팅의 독일산 차량들, 유럽산 차량들 타보신 분들은 그래도 좀 익숙할 만한 서스펜션 세팅이다.
공차일 경우에는 아무래도 뒤쪽에 충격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이거는 뒤에 화물을 적재를 하면은 조금 더 승차감이 좋아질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의외로 우리가 그 마트나 그런 곳 가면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그런 간이 과속방지턱 같은 거 있잖아요. 뿔쑥 튀어나와 가지고 밟고 넘어가면 되게 기분 나쁜 거. 얘가 타이어가 편평비가 워낙에 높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되려 그 부분은 승차감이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베드에 한 몇백 킬로만 있으면 승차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전반적으로 좀 오프로드를 강조한 그런 모습들을 보... 전고가 심지어 글래디에이터보다 높은 편이거든요. 이 레인저랑 전고가 같은 모델이 딱 하나 있는데 의외로 렉스턴 스포츠예요. 근데 렉스턴 스포츠는 아예 덩치가 큰 애잖아요, 걔는. 그러니까 걔는 좀 논외로 치더라도 일단 전고를 높였고 실제로 타이어도 크고요. 휠 하우스 위쪽으로 있는 전고 자체도 사람 머리가 하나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프로드 성능을 잠깐 좀 느껴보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터레인 모드 자체가 오프로드를 염두에 둔 것들이 많아요. 터레인 모드를 바꿔주기만 해도 이륜 구동이었던 게 사륜 구동으로 자동으로 바뀌거든요. 그 다음에 오프로드와 관련된 이런 정보들을 띄워주는 거죠. 외관상으로 봤을 때만 해도 하체가 좀 어느 정도 든든하다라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비포장도로나 이런 곳은 그냥 믿고 다닐 수 있는 거죠. 승용차로 가기에는 조금 험하다 싶고 에스유브이나 이런 차량들로는 무리 없이 다니는 길은 뭐 이 차한테는 껌이다. 아무래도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좀 뒤에 overhang이 길 수밖에 없는 태생적인 한계가 있는 거고, 그래도 앞에 overhang은 좀 상당히 짧아요. 거기다가 전고까지 높은 편이다 보니까 픽업 트럭이기에 휠베이스가 길어서 오프로드에서 조금 어려운 단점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의 접근각과 이탈각은 나온다라는 얘기거든요. 핸드폰으로 잠깐 찍어보면은 험로가 있거든요. 지나가면서 와, 저기를 좀 올라갈 수 있나라는 생각은 해봤는데 진흙길 비포장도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디퍼런셜 락은 걸렸어요. 오! 아무 문제 없이 올라오네요. 사실 저기 중간에 좀 돌이 큰 게 하나가 있어요. 바위나 이런 것들 때문에 길이 험하잖아요. 휠베이스도 길기 때문에 이게 휠베이스가 안 걸리고 무사히 잘 넘어가 줄 수 있을까 싶었는데 와일드 트랙도 이 정도 하는데 굳이 랩터를 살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 이제 사실 올라가는 게 능사가 아니니까 내려가는 것도 잘 내려가는지 한번 봐야겠죠. 이런 전면 카메라 같은 것들이 앞에 노면 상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의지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앞에가 바로 바위인데 오, 이 정도 되는 상당히 깊은 경사인데 오프로드 자랑할 만하네요. 예, 이 정도면은. 이 차량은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겉으로 봤을 때는 좀 툭툭 댄 것 같기도 하고 투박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파워트레인이 디젤 엔진이 들어갔다라는 것만으로도 요즘에는 어디 가서 그렇게 막 그 환호를 받지는 못하는 시대긴 하잖아요. 그런데 내실을 들여다보면은 이 차량에 가장 필요한 덕목 같은 것들이 상당히 잘 구비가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일단 뭐 최대 적재량도 국내 픽업트럭 중에서는 제일 높은 급이고요. 그 다음에 견인력도 이 미드사이즈 픽업트럭에서는 가장 높은 편입니다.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 토크가 오십이 넘어가고 십 단 자동 변속기를 물려놓으면서 최적의 최대 토크대를 계속 꾸준히 유지해주면서 높은 힘을 유지하려는 그런 성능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프로더로서의 성향이 상당히 강한 차량이에요. 좀 놀랬어요. 이 정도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곳을 상당히 잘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수입산 픽업트럭을 구매하신 분들이 대부분 이걸 업무용으로 사용하시지는 않죠. 가장 저렴한 수입산 픽업트럭인 콜로라도만 해도 거의 오천만 원대 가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레저 용도로 좀 많이 구매를 하시는 편이라고 해요. 포드 쪽에서 이제 차량 빌릴 때에도 그런 말씀 주셨어요. 실제로 좀 자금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신다고. 시에라랑 비슷한 거죠. 뒤에다가 카라반 매달고 주행할 수 있게끔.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나는 뭐 NVH 같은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대배기량 가솔린 엔진은 솔직히 좀 너무 많이 부담되기도 하고, 그런 분들을 위한 어느 정도의 틈새 시장을 상당히 잘 공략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지엠씨 시에라 탈 때도 이 상당히 상마초스러운 차라고 했는데 이 차도 상당히 상마초스러운 <laughs> 차거든요. 근데 이 상마초의 결이 조금 달라. 시에라 같은 경우에는 다니엘 크레이그가 맡았던 제임스 본드 같은 느낌 있잖아요. 수트를 딱 입고 있는데 그 안에 막 우락부락하게 몸을 꾸며놓은 약간 그런 느낌이고, 이 차는 약간 다이하드의 존 맥클레인 같은 느낌이거든요. 미국스러운 그런 남방 같은 거 딱 입고 어, 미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아저씨 같은데 어, 장난이 아닌 <laughs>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서 약간 서로 다른 마초의 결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는 뭐 단점이 없느냐라고 하면은 단점이 없을 수가 없죠. 일단 <laughs> 레인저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가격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전에 팔렸던 삼 세대 레인저 와일드 트랙과 비교해서도 가격이 천만 원 이상 좀 올랐다 보니까 담당자분하고 미팅할 때도 상당히 난색을 표하시더라고요.
사실 우리는 그동안에 뭐 환율도 오르고 자재들 수급 안 돼서 막 어려운 상황에서도 차량 가격을 인상을 안 하려고 쭉 버티고 있다가 어쩔 수 없이 이번에 확 인상을 했다라고 좀 억울해 하시는 그런 모습도 보긴 했는데, 자본주의 국가에서 뭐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이 뭐 맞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그에 대한 선택은 소비자분들께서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대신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어쨌든 가격이 육천만 원이 조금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좀 고급스러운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은 존 맥클레인이라 그랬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타는 차량은 아니거든요. 옵션도 좀 몇 가지 빠진 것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스티어링 휠 열선이라든가 아니면은 화장거울 조명 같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냥 나는 뭐 노지 캠핑 좋아하고 가끔씩 오프로드 가는 것도 좋아하고 뭐 가끔은 카라반이나 트레일러 같은 거 끌고 어딘가에 갈 때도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픽업트럭 중에서는. 채널 개편하고 처음으로 올려드린 영상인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재미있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콘텐츠로 밥 벌어먹고 싶은 카밥이었습니다.